또 오세 따라오세요. <laughs>
돌리고 있어?
어, 돌리고 있어.
용량 많이 될 건데.
어.
그 전에 거 다 지워야 돼.
어, 어. 유튜브 올리면 돼.
우리 아까 전에 원래 여기 안 봤어? 저기 봤어?
뭐? 여기 내려왔잖아.
응. 아니 아니. 길 길.
길? 응. 우리 아까 저쪽으로 올라오면서 저기로 왔지.
저기 봤어?
어.
이쪽으로.
그리고 아까 그냥 우리 그거 무시하고 막 올라왔다.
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 많다.
응.
그 날이 점점 안, 어, 날이 점점 안 좋다.
여, 여기, 여기도 왔네. 어, 어. 그러니까 비 올 것 같다.
어.
됐다, 일정. 빨리 끝난 게. 우리 올라갔는데 비 왔으면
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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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역시.
참 잘하는 기라.
뭐가 있어.
백화점 어디가? 동키, 동키가?
기온 갈래? 어떡할래?
기온 나중에 갑시다.
기온은 좀 늦게.
어.
오케이.
소나기 같은데, 소나기?
그러면 여기서 일단 밑에까지 가서
아니면, 해인, 뭐, 헤이진 신궁을 가든지, 가는 길에 헤이진 신궁 있잖아. 동물원을 가든지. 신궁 옆에 바로 동물원이 있는데?
여기 동물원 별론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어.
교토에서 가볼만하고 내가 한번 검색해볼게, 일단.
동물원은 나라 나라 사슴 공원이 최고지. 날아가? 청대사?
나는 못 가지.
지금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검색해볼까?